청렴한 정치를 위해 수많은 수모를 견뎌야 했던 이재명, 지금 그 진실된 이야기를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형수한테 폭언한 거 사실입니다. 셋째 형님 부부가 좀 욕심이 많으세요. 시장의 직위를 이용한 이권, 인사청탁 뭐 이런 걸 좀 많이 했습니다. 공무원들한테 직접 지시도 하셔요. 지시에 불응하면 협박하고 욕설하고 폭언하고 그래서 성남시 공무원들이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상태가 계속돼서 제가 모든 공무원들에게 팀장급 이상은 전화를 받는 걸 금지시켰습니다. 공식 지시로. 친인척이라고 하는 권력자의 친인척은 존재 자체가 권력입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통화할 길이 없으니까 우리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 근데 어머니를 협박했어요. 집에 불질러 죽여버린다고. 그래서 어머니가 무서워서 저한테 전화 연결을 했습니다. 통화를 했죠. 그래서 싸웠어요. 마지막에는 어머니를 두들겨 팼어요. 어디 어디를 어떻게 확 찢어버린 뭐 이거. 이거 제가 한 게 아니고 우리 형님이 어머니한테 한 얘기예요. 그걸 말리던 우리 여동생, 아까 죽었다는 청소 환경미화한 여동생을 두들겨 패가지고 피투성이로 만들었죠. 그래서 그날 밤에 싸운 얘기들 중에 일부가 다 녹음을 했는데 그 중에 일부죠. 그 중에 일부를 인터넷에다 공개를 한 거예요. 제가 뭐 폭언한 사실 인정한다. 뭐 욕했어요. 근데 내가 한 게 아니고 형님 부부가 한 욕입니다.